겟세마네 동산 40일 특별 새벽기도 공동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겟세마네 동산 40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나의 육은 죽고 나의 영이 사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 자유하게 하시는 은총을 경험하는 특새기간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가신 고난의 길을 기억하면서 이웃의 고통에 참여하게 하시고 이웃과 사랑을 나누는 절기 되게 하옵소서. 고난의 잔을 기쁨으로 마시며 피땀 흘려 기도하고 순종하셨던 주님의 절대 순종을 우리 심령에도 채워 주옵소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해 주시며 잃었던 용기를 되찾게 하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복음이 이 민족에 편만하게 전파되게 하시고 십자가 사랑으로 부요케 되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사순절 기간에 교회와 가정의 분열보다는 일치를, 갈등보다는 화해를, 상처보다는 치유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왕상 14장 6절 말씀부터 20절 말씀 함께 봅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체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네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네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 자나 노인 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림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같게 쓸어버릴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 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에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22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나를 내려놓고 우리 주님이 주인 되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분께서 책임져 주시고 주인 되신 그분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이고 지키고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얻는 지혜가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사람을 얻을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방법을 이야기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에서 한마디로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사람을 얻기 위해서는 나를 버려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나를 버리지 않고 사람을 얻는 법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믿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자기 개발서와 같은 책인데 사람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기를 버려라. 여기에 여러분 일반적이고 보편적 법칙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기를 버리고 자기를 희생할 줄 알고 자기 자신의 모든 이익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어야 누군가의 마음을 얻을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사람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철저히 이기적인 사람이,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어렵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리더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참된 리더십이란 뭔가? 나를 버려서 너를 얻는 리더십, 이것이 참된 리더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같은 의미의 맥락에서 하는 이야기들이죠. 우리에게 참 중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도 그렇고 사회에서 사회생활을 하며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도 그렇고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공하고 아름답고 복된 인생을 살려면 우리가 이렇게 나를 버릴 줄 아는 삶을 살아야 돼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여로보암의 집에 무서운 재앙과 저주가 임하잖아요. 이 재앙과 저주는 그냥 임하는 게 아니더라. 무엇 가운데 항상 재앙과 저주가 따라온다고 그랬어요. 죄 때문이에요. 죄가 있는 곳에 저주가 임해요. 여러분, 여로보암에게 이와 같이 무서운 집안의 재앙이 임하게 되는 이유가, 이런 저주가 임하는 이유가 죄 때문이다 이 말입니다. 여로보암이 지은 죄가 있어요. 근데 이 죄가 언제 지어진 거냐 하면 하나님께서 거저주신 은혜와 축복을 받아서 그 은혜와 축복 때문에 이 저주가 임해요. 그래서 오늘 아침, 어제 아침에 여러분들이 생각이 나나 모르겠어요. 정말 중요한 게 뭐냐 하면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복을 내가 어떻게 잘 주 영광 위에 써야 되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렸잖아요. 여로보암이 여러분 무슨 뭘 한 사람인데요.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은 별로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고요. 뭐 하나님께 대하여 대단한 사람도 아니었어요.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여러분 그 범죄 때문에 나라가 갈라지는데 이 10지파를 누구에게 줄까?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여로보암에게 이 아히야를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당신이 왕이 될 겁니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 아니에요? 여러분 갑자기 왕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은 놀라운 축복 아닙니까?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10지파를 차지해서 왕이 된다. 얼마나 귀한 축복이에요. 근데 세상에 그 축복이 그에겐 재앙이 되고 저주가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예? 그래 여러분, 여로보암이 우상을 만들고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 만들어 우상 제단을 만들고, 야, 남쪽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서 유다로 내려가서 거기서 절기 지키지 마. 너네들 다 절기 지키러 예루살렘으로 내려갔다가 르호보암에게 마음 다 뺏겨가지고 너네들 다 그쪽 편으로 가서 나를 죽이고 너네들 통일 왕국 이룰 거 아니야? 막 이런 불안이 스스로 자기 마음속에 막 생겨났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인간 스스로 생각하기 시작할 때 생겨나는 불안, 두려움, 부정적인 생각들. 여러분, 그래서 결국은 여로보암이 이렇게 우상을 만들어 범죄케 되어지는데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어지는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하는 거예요. 이걸 극복하면 하나님을 진노하게 함으로, 하나님을 진노하게 함으로, 이런 말씀이 오늘 많이 반복이 되는데 여로보암의 죄가 하나님을 진노하게 만들거든요. 오히려 여러분 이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예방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 방법, 그 근본적인 방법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뭘까 하는 건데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요, 여러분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마는 여러분 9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다 같이 함께 우리 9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네 이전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버리게 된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 오늘 말씀이 강조하는 바는 뭐냐면 너를 위하여 나를 버렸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9절의 말씀은 뭐냐면 너를 위해서 나를 버리고 나를 등 뒤로 버리고 나를 노엽게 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로보암은 모든 범죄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어졌느냐면 너를 위해 나를 버렸다. 이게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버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예요. 여기서부터 모든 여로보암의 죄가 시작이 됐어요. 이게 뭐냐면 개인적인 욕심이에요. 이기심이에요. 너를 위하여 나를 노엽게 하고 너를 위하여 나를 버렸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조심해야 될 게 뭐냐 하면 항상 나 중심적인 걸 조심해야 돼요. 이것은 타락한 인간의 가장 무서운 본능이에요. 강력한 본성이에요. 이걸 극복하지 못하면 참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게 되어져요. 여러분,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지난주에도 몇몇 동영상들을 한번 봤어요. 어떻게 말씀을, 메시지를 시작할까 보다가 하여간 우리 지난번에 왔던 그 목사님 같은 그런 한인 2세 목사님 한 분이 그 말씀을 영상을 쫙 올린 걸 한번 봤는데 그분이 강력하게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하나님을 도구로 삼지 말아라. 하나님은 도구가 아니라 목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더군요. 영상 속에서 3분 메시지, 5분 메시지 던지시는 분이신데 제가 굉장히 도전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수님을 나를 위한 도구로 신앙생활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이 특히 이제 그런 부류의 종류의 신앙을 가지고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목적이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수단이 되고 하나님이 도구가 되어져 버리면 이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노엽게 하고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상황이 벌어져요. 이런 일은 절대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안 돼요. 반대여야 해요. 하나님을 위하여 나를 버릴 수 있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을 얻고 나를 얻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보편적이고 그리고 상식적이고 일반적인 리더십, 그리고 사람을 얻는 방법, 나를 버려라. 나를 버려서 너를 얻는 거다. 여러분, 이렇다고 한다면 십자가의 원리도 마찬가지고 성경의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나를 버릴 때 하나님도 얻고 나도 얻게 되어지고 모든 걸 얻게 되지. 반대로 여로보암처럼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버리게 되어지면 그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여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사탄 마귀는 끊임없이 이 유혹을 우리에게 해옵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속아 넘어가는지 모릅니다. 다 속아 넘어갑니다. 잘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걸 얻을 것 같습니다. 근데 모든 걸 잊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잊지 마세요. 너를 위하여 나를 노엽게 하고 너를 위하여 나를 버렸노라. 아, 이거 참 무서운 말이에요. 여러분, 이 말 때문에 결국은 여로보암의 집안에 무서운 재앙과 저주가 임하기 시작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반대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나를 버리는 것, 이것이 가장 아름다운 삶이고 복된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요. 십자가의 원리가 여기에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이유, 십자가를 지신 이유, 생명을 내어주신 이유가 뭡니까? 내가 죽어서 너를 살리고 너를 얻기 원한다. 이게 십자가의 정신이고 이게 십자가의 원리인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의 전체적인 원리가 신약과 구약, 구약과 신약의 원리가 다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우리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순종해라. 그러면 내가 모든 복을 너에게 주겠다. 이게 똑같은 말씀 아니에요? 너를 버리고 나를 위해서 내가 너를 버리고 순종할 때, 그럴 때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이게 성경 전체의 흐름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을 갖고 이 신앙을 갖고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간다면 여러분, 살아본 사람만 알아요. 어제도 큐티를 하면서 어떤 분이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자기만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 별것도 아닌데 다른 사람들은 몰라요. 근데 당신은 그 하나의 어떤 사건, 조그만 사건 하나가 당신에게는 얼마나 큰 기쁨이 되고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는지, 예. 누구도 알지 못하는 나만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한번 오늘 이 삶을 살아보세요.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거나 사용하거나 또한 여러분 버리거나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그분을 위한 거룩한 도구가 되어지고 그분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나를 버려짐이 되어져도 그게 여러분 잘되는 길이고 복된 길이고, 오히려 하나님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 내가 버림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이 행복이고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 참 이게 역설적이고 아이러니 아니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놀라운 신앙의 신비요, 거기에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음을 잊지 마시고, 자, 오늘 이 하루 잊지 맙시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위하여 나를 버리라. 이거 잊지 마세요. 여로보암처럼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버리지 마세요. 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김병필 집사님, 우리 권영현 원사님, 집사님, 그리고 우리 김숙희 권사님, 그리고 우리 조성아 성도, 우리 환영이, 여러분 병든 자들, 아픈 사람들, 고통당하는 분들, 병마와 싸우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새벽도 기도합시다. 여러분들 한마디씩 꼭 기도해 주시고 살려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님, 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 간절하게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기를 원하고, 우리 임직식을 위해서 늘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40 총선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함께 두 손 들고 주여 손장 부르짖고 기도합시다.